요요요. 안녕 여러분들. 글로벌 보이스 상자 200개를 준비해봤어. 그래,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내가 칼빵을 놓을 거야. 불만 있으면 나를 찾아오도록 해. <laughs> 장난이고요. 여러분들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금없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200개 글로벌 보이스 상자 보이스 다 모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갈게요. 따라라라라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러분들 잠시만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뜨드드 뜨드드. 이거 보이스 상자 다 까가지고 보이스 그거 다 모이면 있잖아. 그거 내가 그거 할게요. 다 모았나? 목소리 지금 보이스가요. 원래라면 이거 하나, 자 잠시만요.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, 17개가 있거든요. 17개, 17개를 모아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. 어? 다 모았네? 나 왜 샀냐? 그럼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샀으니까. 제가 영상이 만약에 이거 다 뽑고 영상은 따로 찍도록 할게요. 따로 찍도록 마이크 목소리 안 나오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 50개만 있어도 풀세트 모으는 것 같은데 괜히 막 그렇게 많이 사지 마세요, 여러분들. 개손해입니다. 아우야, 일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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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본 재수없네 이거. 여러분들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빽빽빽빽빽빽. 뭐야 이거. 나의 딸근은? 드디어 나의 딸근을 쓸 때가 되었다. 나의 딸근을 쓸 때가 되었다. 아, 이거 뭐 누를 거 없나? 누를 거 있으면 딱 가는데. 각인데. 아, 딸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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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근. 아, 이거. 참 이게 애매해. 잠시만요. 이거 지리는 거 보여줄게요. 아, 이걸. 딱. 나의 딸근? 아, 저희 딸근 보셨습니까, 여러분들? 깔끔하게 200개 상자 까봤고, 목소리는 따로 리뷰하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 네트였고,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절대 찍을 게 없어서 찍는 게 맞습니다. 뿅!